세금계산서 한 건 때문에 이제 밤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요.
네네.
예, 어떤 이유일까요?
어떤 이유냐면 이제 세금계산서는 이제 쌍방간에 서로 주고받는 부분이다 보니까 내가 세금계산서를 끊어준 업체 아니면 내가 세금계산서를 받은 업체, 이런 업체들이 문제가 돼서 나까지 이제 뭐 과세자료 안내문을 받는다거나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는 경우가 생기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상 그냥 세금 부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형사적인 처벌까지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 걱정을 크게 하시는 상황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제 소위 말씀드려서 이렇게 오해를 받았을 때 아니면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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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세청에서 자료상으로 의심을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네. 사실 자료상이라고 하면 실제 거래는 없이 세금계산서만 사고 파는 그런 업체들을 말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금계산서를 사고 팜으로써 그 결과로 세금은 내지 않고 뭐 폐업을 한다든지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 보니까 조세 탈루를 했다, 포탈을 했다, 이렇게까지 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범죄로 연결이 되는 거고.
네.
근데 이제 오해가 생기는 경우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오해가 생기는 경우라고 한다 그러면 내가 실질적으로 거래를 했는데 그 거래처가 갑자기 연락 두절이 된다거나 아니면 폐업을 해버린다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이 돼서 실질적으로 나는 거래를 했는데 증빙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들이 사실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상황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옆집 사장님의 소개로 받은 됐습니다.
네.
그럼 이제 세금만 내는 게
세금계산서를 주고받은 게 문제가 되시게 된다 그러면 일반적인 부가가치세 조사에서 조세범칙 조사로 전환이 되시는 상황이 되세요. 조세범칙 조사로 전환이 된다는 거는 조세범 처벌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사실 뭐 벌금형으로도 끝날 수 있지만 어떤 징역형까지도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예.
근데 사실 이런 유혹이 많습니다.
네.
알기로는 뭐 네이버 밴드에도 있고요.
네.
텔레그램도 있고, 뭐 틱톡에도 있고 이런 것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이런 유혹에 빠지시면 절대 안 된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문제가 됐을 때 본인이 이제는 문제가 크다는 걸 인지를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는 사람을 찾아요.
네.
전관을 찾는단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아는 분, 정관 이런 부분을 찾는 부분은 굉장히 좀 자료상으로 인해서 아니면 세금계산서를 뭐 잘못 발급하고 수취한 것에 대해서 조사를 받는 상황이 된다.